KBS 개는 훌륭하다 프로그램에 MC로 또 참여를 하게 됐습니다. 어떻게 볼만하셨나요? 네. 저도 사실 이제 제가 주가 아닌 우리 보호자님들, 그 다음에 강아지를 키우시는 보호자님들과 우리 애기들, 강아지들을 위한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너무너무 유익한 그런 프로그램이 될 것 같고요. 여기도 반려견과 함께 생활하시면 사시는 분들 되게 많으실 거라고 생각됩니다. 그래서 약간 문제가 있을 경우에 얼마든지 학교에 입학 신청을 해주시고요. <laughs> 얼마든지, 왜냐하면 이 프로그램은 여러분들의 프로그램입니다. 네, 그래서 <laughs> 함께 해주시고, 저 같은 경우 어렸을 때 한 번에 10마리 이상 같이 키우면서 자랐던 적도 있고요. 그러다 보니까 강아지들의 그런 습성과 뭐 여러 가지 그런 생활 패턴들 이런 것들을 좀 알기는 해요. 그래서 프로그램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제가 잘 노력해서 걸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다음에 교장 선생님께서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. 이경규 교장 선생님께서 뭐 이제 교무부장이 뭐 이제 잘리면 바뀔 수도 있다. 제가 이제 교무부장인데 뭐 그런 말씀을 하셨는데, 제가 근데 이건 약간 TMI인데요. 요 지금 시즌 동안은 잘릴 일은 없어요. 왜냐면 이게 이제 요즘에 모든 프로그램들이 그렇습니다. 모든 프로그램들이 정규라고 하잖아요. 정규 편성되기 전에 이제 스핀을 몇 회를 해요. 스핀으로 이제 몇 회를 하는데, 뭐 말해도 되잖아. 돼요. 네. 제가 이제 그 스핀 요 한 10회 정도를 이제 이렇게 하는 거기 때문에 절대 저는 10회 안에 잘릴 일은 없습니다. 네. 그리고 나서 또 여러 가지 이제 그런 상황에 따라 만약에 뭐 내년에 정규 편성이 또 된다고 하면 뭐 그러면 이제 또 같이 또 걸어갈 수도 있는 부분이고 하기 때문에 당장 요 시즌에는 제가 잘릴 일이 없다는 거. <laughs> 왜냐? 스핀 시즌이니까. <laughs> 맞잖아요. 네, 이런 TMI 말씀을 드렸고요. 또 뭐 이경규 선배님 호흡 좋습니다. 너무 좋고, 오늘도 개는 훌륭하다 얘기 나온 김에 제가 맨날 하는 촌 강아지들. 정말 의미 없는 저기 멀리서 들려오는, 진짜 앞에 있을 때 이렇게 할 수도 있고, 그죠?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 또 막 발발피면 이렇게 할 때도 있고요. <laughs> 그다음에 뭐 강아지들이 또 경계할 때 제가, 그죠? 많이 보여드렸죠? 네, 아무튼 이런 프로그램을 맡으니까 개는 훌륭하다 많이 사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